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의 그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에 거치는 것과 보옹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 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늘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창과 방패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마 이 일화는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일 겁니다. 한비자라는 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한 상인이 자기가 내놓은 물건을 자랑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창은 세상에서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는 예리한 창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물건을 소개하기를 제 방패는 세상의 어떤 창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창으로 당신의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되겠소? 이 질문에 상인은 대답하지 못한 채 부끄러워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처럼 두 가지 논리가 서로 충돌하는 이 상황, 있을 수 없는 이 상황, 그래서 창 모자와 방패 순자를 써서 모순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모순은 내가 주장하는 논리, 행동이나 이 모든 것들이 일치되지 않을 때 발생하는 불일치 또는 그로 인해 생기는 갈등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리고 여기 말한 택한 백성은 첫 번째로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뜻에 멀어진 채 복음을 거부하면서 살았습니다. 마치 창과 방패 같은 모습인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인간은 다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은혜의 통로인 복음을 거부했다는 것은 곧 진노의 결과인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따라서 복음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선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겠다 약속했고, 선택한 백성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삶을 사는 이들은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 딜레마, 이 모순과 같은 창과 방패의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반드시 약속을 지켜야만 하는 하나님의 성품, 이 신실하심까지 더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 복잡해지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요? 마치 모든 것을 뚫을 수 있는 창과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는 방패의 경우처럼 이것은 서로 이치에 맞지 않는 모순적인 상황일까요? 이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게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먼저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실 수 없다라는 단호한 표현을 넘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럴 수 없다. 마치 하나님의 능력치에서, 하나님의 속성에서는 절대 백성을 버릴 수 없는, 그야말로 선택지가 없는 것처럼 이야기를 단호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치 절대로 뚫을 수 없는 방패를 말하듯, 마치 모든 것을 뚫을 수 있는 창을 말하듯 절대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릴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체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확신에 찬 메시지를 전달 수 있을까요? 정말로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은 버림받고 멸망한 일이 없다는 말입니까? 그러긴 지금도 지구촌 곳곳마다 수많은 곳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오히려 모진 핍박과 죽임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간절히 원하는 바가 있으면 때로는 좋지 않은 현실도 어떻게든 좀 좋게 받아보려는 그런 노력을 할 때가 있죠. 이런 현상을 가리켜서 긍정의 힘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clears throat> 로마서가 쓰였을 당시에 바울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현실은 어땠습니까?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바울의 부르짖음은 정말 처절하고 간절했음을 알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바라보면 여전히 하나님을 부정하고 떠나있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릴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도 그러면 긍정의 힘으로 지금 어떻게든 이 부정적인 상황을 버텨보려고 했던 것일까요? 우리도 가끔 내가 생각하는 이 이성과 이 마음의 감정이 일치되지 않고 따로 놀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가족 구원에 대한 문제를 마주할 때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부정한 채 믿지 않고 죽어가는 가족들을, 그 임종을 맞이한 그런 사람들, 그 가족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구원은 물론 하나님의 100%의 영역이기 때문에 인간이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왈가왈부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을 부정한 사람에게는 구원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성적으로는 그걸 머리로 잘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우리 가족이 하나님을 만났으면 하는 바람 때문에 가끔 이제 제가 임종을 맞이하게 되는 경우 가족들을 만나면 저희들 목회자들에게 그렇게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목사님, 그래도 천국 갔겠죠? 이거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이 머리와 가슴이 따로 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했으면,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했으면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바울의 바람은 긍정의 힘입니까? 바울은 이 말을 꺼내기까지 앞선 10장에서의 말씀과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것을 근거로 들며 내가 말하노니라고 말씀에 운을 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10장 말씀의 마지막 말씀이 무엇이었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부정하고 듣지 않고 있는 줄 알았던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그 중에도 듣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래서 제가 이어폰 꽂고 왔던 그 친구 중에 하나가 회심하여 하나님을 만났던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돌아보니까 그게 한 사람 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소수에 불과한 줄 알았는데 어느덧 큰 무리를 이루고 이 땅 끝까지 복음을 전파되어 있더라. 그리고 실제로 역사가 그것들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세력들이 복음을 부정하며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지만 오히려 복음은 핍박 속에서 더 꽃을 피워나갔습니다. 성도들의 순교를 씨앗 삼아서 오히려 믿는 자들은 핍박 가운데 담대한 믿음을 얻을 수 있었다는 얘기죠. 더군다나 바울이 이와 같은 메시지를 던질 수 있었던 가장 확실한 증거, 다른 데서 찾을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바울 자신이 복음의 산 증인이라고 그렇게 증거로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소개를 했죠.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바울이 지금 이스라엘인으로서 정통성을 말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나도 성골이야. 나도 진골이야. 야, 내가 신앙의 몇 대손인 줄 알아? 이런 명문 가정을 자랑하려 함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반대로 바울은 나의 치욕스러운 과거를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보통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정반대에 서 있던 멸망당에 마땅한 유대인의 그 대표자, 괴수가 바로 나 바울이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혈통으로는 유대인의 정통성을 가진 자이면 분명했지만 정작 하나님과 완벽히 반대에 서 있던 멸망당에 마땅한 유대인이 바로 나 바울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온영 선생님을 만났죠. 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바울이 변한 거예요. 오히려 그토록 혐오했던 복음을 이제는 자신이 직접 전달하는 복음의 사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은 너희들 유대인 동족들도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나처럼 언제든지 마음을 돌이킬 수만 있다면 다시 생명길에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고 핍박했던 바울이 지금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뭡니까? 내가 옳지 못했다는 걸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단을 내렸다는 거예요. 따라서 나의 동족 유대인들아, 너희도 늦었다 싶을 그때에 오히려 마음을 돌이켜서 복음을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전심전력으로 호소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두 번째 증거를 댔는데 그것은 유대인들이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역사적 현장이었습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2절 말씀에 보니까 미리 아신 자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도 어떤 아이를 볼 때 쟤는 싹수가 <laughs> 파란 애가 있고 푸릇푸릇한 애가 있고 안 됐지만 싹수가 노란 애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앞으로 가질 것을 아시고 택하셨다라는 의미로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지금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대상은 몇몇 특정한 사람, 특출난 사람을 대상으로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미리 아신 자들, 그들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아모스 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여러분, 이 택함의 원리, 하나님께서 한 백성을 택함의 원리에 따르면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 있어도 아예 그냥 내 자식이니까 무조건 이렇게 품 안의 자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은 분명히 택함의 은혜를 받긴 했지만 더불어서 택함 받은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에 걸맞는 책임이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작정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같은 뜻, 같은 길을 걷지 않겠다고 단호히 작정하고 멀어지는 사람을 어떻게 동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든 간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주님, 주님과 함께 다시 걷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거하기 원하는 백성이 있다면 그 백성을 버리지 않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마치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마치 지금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믿음 안에 남겨진 자들의 옛 이야기, 엘리야의 이야기를 인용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어떤 시대 사람입니까? 이제 조만간 열왕기 말씀에서 또 찾아보겠지만 아합 시대에 수많은 자칭 예배자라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사실 그들은 당장 나에게 유익이 될 것만 같은 바알과 아세라를 우상으로 섬겼습니다. 예배 자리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예배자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이에 더해서 한 가지 더 절망스러웠던 상황은 아합 왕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공격하고 죽였다는 겁니다. 아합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이 우상 숭배자의 아이콘이었던 아합의 여자 이 이세벨은 이 엘리야에게도 사람을 보내서 너도 이제 앞선 선지자들과 같이 똑같은 죽음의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듣게 된 엘리야가 크게 낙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피신해서 불행한 자신의 운명을 한탄했어요. 우리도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아유, 내가 예수님 안 믿었으면, 내가 지금 믿는 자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손해보고 살지 않았을 텐데, 내가 이 시간에 이렇게 힘들게 예배 자리에 나와 있지 않을 텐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나가야 되는, 가끔 가끔 문득문득 생기는 그런 마음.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를 위로하면서 자신의 구원 계획을 밝히셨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는 오직 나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았거든요. 이 대화의 끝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신 말씀이 4절 말씀의 배경이 되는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야, 엘리야야, 너 혼자 있는 줄 알고 너무 낙심하지 마라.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 7,000명을 아직 남겨두었다라는 겁니다. 당장 상황은 절망적이라 희망의 날이 보이지 않지만 그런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신실하게 이루어졌듯이 비록 지금 이스라엘 상황이 믿는 자 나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절망적으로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남겨진 자들을 통해서 여전히 실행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이 정리된 말씀이 이어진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그들이 남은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어떤 특정한 노력을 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매달렸기 때문입니다. 만약 인간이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의 복을 쟁취할 수 있다면 은혜는 더 이상 은혜일 수 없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리고 그의 후손 야곱도 마치 그가 무언가를 열심히 잘해서 얻은 것처럼 보여질 수는 있겠지만 사실은 그 배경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들은 자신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만 자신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믿음의 길 가운데 깨달았습니다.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준 구원의 유일한 방법은 은혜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전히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이 방법을 깨닫지 못한 채 오늘도 지금 내가 무언가를 하는 거, 자기 열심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바울이 이 말씀을 전할 때, 그때에도, 그리고 지금 제가 이 바울의 말을 전하는 이 시점에도 안타깝게도 자신에게 하고 있는 말이라고 듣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우둔해졌기 때문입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보면 이 우둔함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남은 자들이 있으니까 희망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남은 자들의 마음조차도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점점 우둔해지고 그렇게 굳어져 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우둔함이란 동작이 굼뜬 나무늘보 같은 이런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둔함이란 뭐냐면 약간 좀 지혜가 없어 보이고 총명하지 않고 그래서 느릿느릿하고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들, 이걸 우둔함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런 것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마치 굳어진 떡, 여러분 떡 잘 데펴놨다가 하루만 지나보세요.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이빨도 안 들어갑니다. 고집스럽고 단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하나도 없는 완악한 마음의 상태가 바로 이 우둔한 상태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우둔함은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이 영적 귀머거리와 소경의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몸의 장애는요, 사실 몸의 장애도 불편하긴 하지만 다른 신체 개발이 되면 이 장애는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장애는요, 마음의 장애, 이 영혼의 장애입니다. 이건 어떻게 구원할 길이 없어요. 사지가 멀쩡한데 몸이 병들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이 병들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혼이 병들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껍데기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죽은 것 같은 상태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어서 돌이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우둔했기 때문에 들을 수 없는 장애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신명기 29장 2절 말씀과 이사야 29장 10절 말씀의 배경을 인용하며 이어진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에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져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신명기 말씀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기사를 목격했음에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지 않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적으로 민감한 마음을 완전히 상실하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지난번 애굽의 왕 바로 이야기를 말씀드린 바 있지만 사람의 마음이 완악해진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했기 때문이 절대 아닙니다. 일부러 악한 마음을 주입시키고 어떻게든 죄를 짓게 만들고 귀를 닫고 눈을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 스스로가 고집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 번 회유했지만 그냥 그대로 내어버려 두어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유기해버린 상태. 이게 바로 마음이 굳어진 상태, 완악한 상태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그럼 이스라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대체? 이대로 망하는 겁니까? 우둔한 마음을 가지고 고집스럽게 자기 생각, 자기 열심에 그냥 자기 열심에 만족을 느끼며 살아가는 이 사람들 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후에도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오늘 본 마지막 11절과 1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여러분, 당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넘어져서 하나님께 원수가 돼 있고 눈과 귀가 닫힌 영적인 장애 상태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의 숫자가 가득 차는 날이 되면 다시 회복할 날이 이르게 될 텐데, 아이러니한 것은요, 이 선택받은 백성들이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의 복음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상하죠? 그런데 바울 시대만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사실은 역사 속에서 우리도 충분히 확인한 일이고 우리도 이미 겪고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유럽 여러 나라들, 복음의 발원지, 영국에서 일어난 청교도 혁명 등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이 복음의 나라들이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가 무너지고 오히려 교회가 나이트클럽이 되고 유흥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미국이라는 신흥 국가가 들어섰습니다. 그들이 너무나도 많은 축복을 받아서 세계 제1위 부동의 전성기를 달리기도 했지만 어느덧 그 나라에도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 부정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여러분, 미국 선교사님들의 순교 헌신으로 이 가난하고 희망 없던 대한민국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세계 제2위 선교사 파송국가였던 이 영예, 우리나라의 다음 세대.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복음화율 5% 미만의 선교를 오히려 받아야 되는 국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안에는 수없이 많은 교회들이 즐비해 있어요. 여러분 오시면서 몇 개의 교회를 지나치셨습니까? 그런데 정작 그들 중에는 자기 열심과 자기 방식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겸손히 귀 기울인 일이 점점 사라져가고 교회 건물은 커져가고 여러 프로그램이 생기고 그냥 치장하고 자기가 드러내는, 자기 열심을 드러내는 이 일에 매진하는 것이 마치 전부인 것이냐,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이 늘어만 간다는 거예요. 수많은 예배자들이 있고 예배 기술은 발달했는데 정작 예배자의 마음은 사라져가는 이 아이러니한 현실 속에서 우리도 가끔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아, 성경이 말하는 그런 진정한 교회는 없는 걸까? 아, 이제는 성도다운 성도는 찾아보기 힘든 걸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이방인의 숫자가 차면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돌아오게 될 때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이 넘어졌더니 오히려 그들이 받아야 될 복이 이방인에게 넘어갔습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아니, 어떻게 선택되지 않은 그 민족이 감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가? 어떻게 율법의 율자도 모르는 그 무식한 자들이 성경을 안다고 할 수가 있겠는가? 이것을 바라보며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기와 질투를 했습니다. 자기만 사랑받는 줄 알았거든요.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이제는 마음을 좀 비우고 먼발치서 이방인들을 바라봤습니다. 이방인들의 믿음을 바라보자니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뜨겁고 순수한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오래 해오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처음 믿으신 분들, 사실 우리보다 아는 것은 적고 교회 경험도 적고 사역도 사실은 할 줄 모르는 분들인데 얼마나 믿음이 순수하고 열정이 뛰어난지 가끔 그런 걸 보면 부럽지 않습니까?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믿음이 아무에게나 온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나의 현 주소를 돌아볼 줄 아는 자에게 그 은혜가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도 다시 만나고 싶어요. 다시 떠났던 주님 곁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복음을 알았던 그때, 처음 받았던 그 놀라운 가슴 뛰는 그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첫사랑으로 어쩔 줄 몰랐던, 모든 것을 바라볼 때 다 기쁘고 은혜가 넘쳤던 그때 돌아가고 싶어요.
바로 이런 사람들이 진정으로 남은 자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완악함을 깨고 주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죠. 교회를 부임해서 첫 해 겨울을 맞이했을 때 조 목사님과 함께 우리 교회 앞길에 있는 심겨진 나무를 바라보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목사님, 이 나무 이거 죽은 거 아닙니까? 굳이 좋은 나무도 많은데 흉측하게 이 나무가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이따 예배 끝나고 교회 정문 한번 딱 나가보시면 제가 말씀하는 그 나무가 뭔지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길가에 있는 나무, 가로수길에 있는 나무면 좀 보기 좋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나무가 파리한 것이 회색빛이 도는 게 생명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말라 비틀어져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름 무렵쯤이 됐어요. 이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제 얼굴보다 이 큰 잎사귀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어서 마치 울창한 숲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생명이라는 것이 이런 거더라고요. 죽은 줄 알았는데 생명이 붙어 있으면 다시 살아날 날이 오는 것입니다. 단단한 돌틈 속에서도 이 생명력이 얼마나 센지 그 돌을 뚫고 나오는 싹이 트고 움이 트는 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말씀의 창은 단단한 우리의 마음의 방패도 뚫고 들어올 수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은 모순이 아니라 오히려 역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가 부해지고 죽은 자가 다시 일어나고 이 모든 것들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세상은 미련해 보이고 세상은 포기한 자들도 하나님은 새롭게 하시고 풍성케 할 줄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서 남은 자의 인생을 통해 잠자던 우리의 생명이 날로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나로 인해 우리 주변에 죽었던 자들까지도, 그렇게 여겼던 자들까지도 살림받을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신뢰하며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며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